여러분 안녕하세요. 노태호의 3분 심장입니다. 지난 시간부터 심방세동에 관련된 내용을 새롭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는 내용은 영국의 NICE, 즉 우리나라의 복지부 유사한 건강관련 기관에서 만들어내는 공신력 있는 자료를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고요. 지난 시간에는 이제 심방세동을 어떻게 찾아내고 진단할 것인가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심방세동이 이제 발견되게 되면은 가장 중요시하는 게 이제 항응고 치료입니다. 심방세동에는 임상적으로 이제 크게 두 가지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문제는 역시 가장 중요한 문제가 뇌졸중입니다. 심방세동이라는 것 자체가 심장의 웃부분이 정상적으로 수축하고 이완하면서 혈액을 충분히 내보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심방 안에 혈액이 고이게 돼요. 심방이 정상적 수축 이완이 안 되기 때문에 심방이 늘어나면서 그 안에 피가 고이게 되고 고인 피는 꼭 굳어서 그 조각이 떨어져 나가면서 이제 뇌졸중을 만들기 때문에 그게 가장 중요한 문제고요. 두 번째 문제가 심부전입니다. 심부전인 건 이제 심장이 심방세동이 생기게 되면 심장의 박동수가 올라가면서 굉장히 불규칙해지거든요. 이게 이제 젊고 건강하고 심장에 문제가 없는 사람한테는 그렇게 당장 그렇게 크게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데, 심장에 좀 우리 이제 의학적 용어는 cardiac reserve라고 그래가지고 심장이 조금 좀 약해지거나 약해질 소질이 있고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그런 맥박이 올라가고 불규칙한 것만 가지고 심부전을 만들 수 있어요. 심장의 기능이 일시적으로 수축 기능이 아니면 이완 기능이 떨어지면서 혈액이 폐에 자꾸 들어차게 되고 폐 수종이 생기면서 이제 숨이 차고 이러는 게 이제 심부전이거든요. 이 두 가지 문제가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제 그 중에서도 더 중요하고 더 흔하게 발생하는 문제가 뇌졸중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심방세동의 치료 중에서는 가장 크게 중요한 것이 뇌졸중의 예방입니다. 그래서 뇌졸중의 예방에서는 우리가 이제 두 가지 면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떤 면이 있냐면은 심방세동은 뇌졸중이 잘 생겨요. 제가 이제 만든 영상 중에서 ABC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텐데, 심방세동 환자 중에서 뇌졸중이 잘 생기는, 특히 잘 생기는 분들이 있어요. 누구냐 하면은 혈압이 있거나 당뇨가 있거나 연세가 75세 이상이거나 75세 이상이면 더 잘 생기고 65세 이상도 잘 생깁니다. 그 다음에 심부전이 있거나 아니면 혈관질환이 있거나 여성이거나 뭐 이러한 그 몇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서 남성인 경우는 2점, 여성인 경우는 3점이 해당이 되게 되면은 가령 뇌졸중이 있었다면 그러면 2점이에요. 75세 이상이다 하면 2점이에요. 그러니까 75세 이상인 분이 뇌졸중을 한번 앓은 적이 있었다면 그건 4점이 됩니다. 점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뇌졸중 발생 위험성이 커져요. 그런데 이 항응고제라는 거는 혈액을 묽게 해서 뇌졸중 예방 효과를 갖기 때문에 어떠한 또 문제가 있냐면 출혈을 일으킬 가능성이 많아요. 근데 그 출혈을 일으키는 것도 역시 연세가 많이 있거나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간 기능이 떨어져 있거나 전에 출혈을 앓은 적이 있거나 이런 또 여러 가지 요소들이 또 출혈을 더 높이는 수가 많아요. 그래서 자세히 보게 되면은 그 뇌졸중의 위험을 일으키는 요소를 우리가 CHA2DS2-VASc score라고 그러는 스코어를 가지고 따지고요. 이거 제 다른 영상에 있습니다. 보세요. 아니면 제 블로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출혈을 일으키는 건 HAS-BLED score라고 그러는 게 있는데 그것도 이제 점수를 좀 매겨가지고 그러니까 점수가 3점 이상이면 출혈 위험성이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보게 되면 이게 중첩되는 수가 많아요. 그러니까 뇌졸중의 위험성도 크면서 출혈의 위험성도 큰 경우가 이제 제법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항응고제를 진짜 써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굉장히 고민을 하는데 이 NICE에서 권하고 있는 것, NICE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그 기준에서 그 가이드라인에서 진료 지침에서 권하고 있는 것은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항응고 치료가 항응고 치료를 해서 얻게 되는 이익이 출혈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이런 게 이제 원칙이에요. 그래서 설사 출혈의 위험성을 우리가 HAS-BLED score 같은 거로 출혈의 위험성이 있다고 판단한다 하더라도 이건 계속 출혈의 위험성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가역성이 있는 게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출혈의 위험성이 있다고 해서 뇌졸중의 예방치료, 항응고 치료를 갖다가 머뭇거리지 말아라. 실제 두 개를 놓고 저울질 해야 되지만 훨씬 더 중요한 게 뇌졸중의 예방이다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뇌졸중의 치료를 통해서 얻게 되는 이익이 출혈로 발생할 수 있는 출혈 부작용보다 훨씬 더 큰 것 하나. 두 번째는 출혈 위험성이라는 거는 가역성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즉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 출혈 위험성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판단해가지고 아, 이분은 출혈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항응고 치료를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계속 따져가면서 조금의 출혈 위험성을 떨어뜨리고 항응고 치료는 훨씬 더 중요하게 여겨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 있냐면요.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뭐가 있냐면은 그 항응고 치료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뇌졸중의 위험이 낮은 사람, 이게 이제 그 뇌졸중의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심방세동에서 항응고 치료가 중요하다, 중요하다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심방세동만 있으면은 무조건 항응고 치료를 하는 것으로 오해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CHA2DS2-VASc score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CHA2DS2-VASc score가 남성에서 1점, 여성에서 2점인 경우에는 항응고 치료가 꼭 필요하지 않아요. 오히려 이런 경우에는 출혈 위험성만 커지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하는 얘기고요. 또 한 가지 항응고 치료와 관련돼서 중요한 얘기 중에 하나는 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 NOAC이라고 그러는 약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apixaban, dabigatran, rivaroxaban이라고 그래가지고 비교적 최근에 나와가지고 지금 아마 거의 대부분 이 약들을 사용하고 계실 텐데 과거에 이 약이 발명되기 전에는 와파린이라고 그러는 약을 많이 쭉 사용했었어요. 와파린. 그 이제 혈액을 응고시키는 작용, vitamin K antagonist. 비타민 K가 이제 비타민 K의 작용을 떨어뜨려 가지고 피를 묽게 해주는 작용을 하는 약이 이제 와파린이라고 하는 약인데 이 약을 심방세동 환자에서 뇌졸중을 예방하기 위해서 역사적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약은 이제 단점이 뭐냐면 비타민 K가 우리가 음식 중에 섭취하는 비타민 K가 어느 날은 많을 수도 있고 어떨 땐 또 적을 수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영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은 용량의 약을 먹어도 효과가 오락가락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불편 때문에 이제 새롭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 NOAC이라는 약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 가이드라인에서 현재 그 급여 기준, 아, 즉, 그 전 세계적인 진료 지침에서 권하고 있는 것은 만일 아직까지 쭉 그 비타민 K antagonist, 즉 와파린을 쭉 복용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 약을 복용하면서 혈액이 적절하게 잘 유지되고 있다면 굳이 새롭게 나온 약으로 변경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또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떤 문제가 있냐면 65세 미만인 경우, 65세 미만은 우리 그 CHA2DS2-VASc score에서 65세 이상이면은 1점, 75세 이상이면 2점이 되는데 65세 미만이면서 다른 risk factor가 없다.
다른 CHA2DS2-VASc score가 없다 그러면 그분은 사실은 뇌졸중에 발생할 위험성이 굉장히 희박한 거거든요. 일반인과 거의 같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NOAC을 사용하지 말아라, 항응고제를 사용하지 말아라 하는 메시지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항응고제가 출혈을 일으킬 위험성이 있으니까 그 연세가 많고 이제 체격이 적고 이런 분들한테는 사실 사용할 때 굉장히 좀 꺼려지는 게 있어요. 혹시 출혈을 더 많이 일으켜가지고 오히려 더 환자분한테 해가 되지 않을까 해서 걱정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 권고하고 있는 거는 환자의 연세만 가지고 그걸 판단해서 미리 그 항응고제 치료를 갖다가 중지하거나 아예 시작하지 않거나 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러니까 연세가 높더라 하더라도 이러한 몇 가지 CHA2DS2-VASc score에서 나오는 그 뇌졸중의 위험성이 있다. 그리고 그 점수가 남성에서 2점, 여성에서 3점 이상이 된다면 연세와 상관없이 항응고 치료를 해라 하는 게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이제 물론 연세가 아주 많아지시고 그다음에 또 몸이 굉장히 왜소해지고 이렇게 되면 이제 신장 기능이 떨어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약을 선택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약이 몇 가지 있거든요. 그 약이 효과는 동일하면서도 용도에 있어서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신장 기능이 떨어지거나 할 경우에는 특히 그런 경우에도 비교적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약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감안할 대상이 되지만 연세가 많다는 것 자체가 항응고 치료를 하지 못한다 하는 의미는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은 그 심방세동에서 항응고 치료의 실제에 대해서 NICE 그 기준 진료 지침과 관련해서 권유하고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노태호의 3분 심장입니다.